아빠와 단둘이서 가는 중국 여행. 약 10일 정도 머물렀고 대부분의 영상은 날라갔지만 남은 영상이라도 남겨보고자 편집을 했다. 첫 번째 일정 뗏목을 타고 어디론가 가는 길. 5일 정도는 패키지로 다른 사람들과 함께 다녔고 그 이후 약 5일 정도는 아빠와 둘이 지냈다. 실연당한 건지 무언가 괴로워하는 남자의 모습. 뭔가 더럽게 안 풀리는 것. 저분이나 나나 비슷한 것 같다.
어?
저기 마을이 있구만.
그 마을이 하나 있구만.
마을 같지 않아 보이는데 사람들이 있는 것 보니 사람들이 사는 마을인 것 같다.
<clears throat> 이 배 안 가보면 다 거꾸로 이제 있어요.
여기 말고도 다른 곳에서 뗏목을 더 탔었는데 중간에 고장났던 기름이 없던 멈춰서 있는 뗏목들 진짜 많다. 역시 짜장스럽다.
이게 빨리 가기 빨리 가기 아니야. <laughs> 이게 기름도 참.
두 번째 뗏목, 정상일 때의 나의 모습이다. 물론 지금은 썩어 문드러졌다. 아무튼 이렇게 그냥 타고 다니면서 관광을 할 수 있는, 뭐 사실 재밌지도 재미없지도 않았는데 이때 당시 가이드님께 들어본 바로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춤을 추고 받는 월급은 30만 원도 안 되는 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임금이 적겠지만서도 팁이라도 받을 수 있게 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. 며칠 동안 봤는데 진짜 열심히들 하신다. 이때 돌면서 북한 같다는 느낌도 받았고 조금 안타까운 느낌이 들었던 게 만약 내가 살고 있는 마을에 관광객이 왔어 동물원 구경하는 것처럼 웃으면서 손가락질하고 악지르고 그러면 기분이 얼마나 족같을지. 이때도 그런 분들이 꽤 있었지만 저기 사시는 중국분들 신경도 안 쓰신다. 진짜 서민의 삶, 우리나라 80년대를 보는 것 같다. 반갑고 신나서 한 건 알겠는데 제발 관광할 때 그 짓거리 좀 안 했으면 좋겠다. 그렇게 몇십여 분 구경을 하고 어떤 동굴에 도착. 동굴 안에서 옷 파는 건 처음 본다.
잘렸잖아요. 장군이 칼을 한번 휘둘러서 이제 저 잘린 거예요.
동굴 안에 있는 역사와 전설에 대해 이야기를 듣는데 나는 삼국지밖에 모르지만 확실히 들어보면 재밌긴 하다. 우리 아빠는 사진 찍는 걸 좋아한다. 이렇게 아무 말 안 하고 어딘가 서 있다. 그럼 찍어야 한다. 바로 이렇게 말이다. 합장을 한 채로 그대로 멈춰 있다. 카톡 프로필 사진이 바뀔 예정이다. 또 왔다. 이거 10일 동안 해야 한다. 돌아버리겠다. 대부분이 이런 불상들이 많았고 관광 목적으로 여기에 둔 건지 누가 만들어서 놔둔 건지는 기억 안 나지만 또 찍어야 한다. 대부분은 다 강력본드로 붙여져 있는 것처럼 꿈쩍도 안 했는데 이건 그대로 둔 것 같다. 아마 지금쯤 저거 없어졌을 것 같다.
중국의 성문을 보게 되면 기본으로 있잖아요. 이 동그란 이제 점이 많이 찍혀져 있어요. 이 점이 개수를 보고 이게 아니지 조사한 사람이 지위가 얼마나 높은가를 알 수 있어요. 이 기본으로 이 길이로는 이제 9개로 되어 있습니다. 어느 서문이나 길이로 다 9개로 되어 있고 가로 보는 거예요. 제일 높은 사람은 길이도 9개고 가로도 9개예요. 구가 제일 높아요. 두 번째 높은 분은 가로 보는데 7개 되게 되면 두 번째로 높아요. 홀로 내려갑니다. 이거라면 5개잖아요. 우리 법화 장군은 그때 당시에 세 번째로 유명한 장군.
다음날 또 다른 곳에 도착. 매표소를 끊고 들어와서 이것저것 구경 좀 하다가 우리 아빠가 이런 걸 좋아해서 마음에 든 거 하나 골라서 가격을 물어봤는데 17만원. 놀라버린 채로 또 동굴에 도착. 이곳도 여지없이 불상이 많고 불교 패키지를 온 건가 싶었다. 상하이나 베이징 같은 대도시를 제외하고 젊은 여행객들이 없는 이유를 이틀 차에 느꼈다. 나만 이렇게 느낀 건 줄은 몰라도 사실 장가계도 부모님들이 좋아하지 않나. 물론 내가 여행 상품을 이렇게 골라놓고 징징거리는 것도 맞긴 한데 그냥 죄다 올라가고 올라가는 코스. 이때같이 여행하시는 분들 대부분 연세가 있으셔서 나 혼자 뛰어 올라가서 동영상 찍고 보여드렸다. 참고로 가이드님도 안 올라가셨고 진심 혼자 뛰어서 올라갔는데 내려올 때 허벅지 알배서 다리 덜덜 떨면서 내려온 게 기억난다. 참고로 이 다음 날도 혼자 올라갔다. 또 다른 곳에 와서 또 올라가고 또 동굴 오고 아빠 사진 또 찍어주고 그렇게 이날은 사람들보다 항상 위에 있었다. 끝.